안녕하십니까, 베타쌤입니다. 오늘은 셀트리온 삼형제, 예, 바닥에서 이제 대세 상승으로 예, 바뀌느냐에 관한 말씀을 좀 드릴게요. 그러면서 아울러 셀트리온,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제약, 예, 셀트리온 삼형제라고 하죠. 예, 차트를 좀 분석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셀트리온은 뭐 아시겠지만 작년에는 막 반토막 리포트도 나오고 그랬었죠. 예. 어, 보통 우리나라 증권사들은 매도 리포트를 잘 내질 않아요. 그죠? 주로 외국계 증권사들이 예, 그런 매도 리포트를 내면서 예, 문제가 됐었죠. 저번에도 헬릭스미스가 육만 오천 원이었죠. 예. 그런 뭐 좀 터무니없는 예, 목표가를 예, 냈어요. 물론 지금은 현재가 예, 구만 오천오백 원인데 예, 거기까지 가진 않았고, 예. 자, 뭐 서로 사정이 있죠. 예, 우리나라 기관들은 사실 예, 굉장히 눈치를 봐요. 예, 나라의 눈치, 시장의 눈치를 많이 봐서 매도 리포트들은 그런 악영향을 끼칠 수가 있겠죠. 그리고 그 기업과도의 관계도 껄끄러워지죠. 예, 만약에 어느 뭐, 예, 어, 뭐 만약에 미래에셋증권이다. 예, 근데 셀트리온에 만약에 뭐 반토막, 예, 실적 그리고 막 매도 리포트를 내면 다음에 뭐 기업 탐방을 가던 자료 제출을 할 때 예, 협조가 아무래도 크게 떨어지죠. 예, 굉장히 안 좋은 일이 많이 생긴다는 얘기죠. 예, 그런 눈치를 많이 보기 때문에 예, 잘 매도 리포트가 나오진 않아요. 예, 지금도 사실 셀트리온 리포트들을 보면 헬스케어던 뭐 제약은 잘 리포트가 나오진 않는데 셀트리온 헬스케어던 셀트리, 셀트리온이던 지금 온통 매수 리포트뿐이죠. 예. 자, 셀트리온 최근에 나온 리포트들 보시면 예, 램시마 에스씨가 유럽에 예, 판매 승인 권고를 받았죠. 그래서 어, 다음 달에 예, 판매 허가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예, 그렇게 되면 이제 예, 좀 안정적인 매출을 더 부과시킬 수가 있겠죠. 예. 자, 뭐 램시마는 아시다시피 류마티스 관절염에 예, 관한 약이고요. 예. 자, 그리고 이제 리포트에 목표가가 이십오만 원이 떴어요. 예, 현재 어, 지금 시월 이십구일 아홉 시 삼십칠 분 현재 셀트리온은 이십만 오천오백 원이에요. 예, 시총 사 위까지 지금 올라와 있는 상태고요. 예. 자, 음, 그리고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뭐 아시다시피 셀트리온, 어, 헬스, 셀트리온이, 예, 셀트리온이 코스피로 이사가면서, 예, 삼 년 전인가 이 년 전이었죠. 예, 이사가면서 예, 일 위 자리를 했는데 부동의 일 위도 아니었죠. 예, 한 지난주 총가 예, 셀, 에이치엘비가 예, 잠시 일 위를 하기도 했었죠. 장중에. 예, 그리고 예, 처해 있고 셀트리온 제약은 현재 십육 위, 예, 시총을 보이고 있어요. 예. 자, 램시마, 트룩시마, 허주마, 예, 순항하고 있고 물론. 예.
어, 헬스케어는 뭐 유나이티드랑, 예, 협약이 돼 있죠. 그리고 램시마 에스씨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유럽 출시가 이제 임박했다. 십일월 가능성이 높아졌다라는 거죠. 물론 이제 그게 뭐 delay 되거나 뭐 이렇게 되면 유럽 학회에서 뭐 문제를 일으키거나 이런, 물론 그럴 가능성은 적지만 그럼 좀, 예, 뭐 주가가 좀 휘청일 수는 있겠죠. 예. 자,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차트를 보시면서 이제 말씀드릴게요. 일 년 육 개월 하락을 했다는 거예요, 셀트리온이. 예. 자, 음, 셀트리온은 사실 뭐 우리나라, 예, 바이오에 어떻게 보면, 예, 아버지격이다, 뭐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죠. 뭐 여러 가지 지금 뭐 바이오에 뭐 에이치엘비를 비롯해서 뭐 신라젠, 옛날에 이제 뭐 코롱, 예, 티슈진, 예, 부터 어, 뭐 여러 가지가 있죠. 뭐 메디톡스는 뭐 보톡스, 휴젤, 뭐 메지온, 뭐 등등, 예, 뭐 헬릭스미스까지 뭐 좋은 회사들도 많고, 사실은 아, 쟤네 회사가 과연, 예, 저 가치를 인정받을 수 있을까? 예, 그리고 현재 주가가 정말 미래 가치를 너무 오버한 게 아닌가라는 종목들도 사실 무지기수죠. 예. 근데 헬-, 제가 볼 때는 물론 셀트리온도 재무제표로만 따지면, 예, 지금 뭐 이십만 원 가격은 사실 거품일 수도 있어요. 예, 그죠? 예, 물론 바이오는 현재 뭐, 뭐 이피에스, 피비알 뭐 이런 걸 다 계산해서, 예, 가격을 치-, 산정할 수는 없어요. 그죠? 뭐 비피에스가 얼마니까 뭐 몇 배고 이런 것들은 사실 어떻게 보면 의미가 없죠, 바이오주들한테는. 그죠? 예, 바이오는, 예, 들여가는 돈도 물론 있어요. 연구비도 꽤 들지만 만약에 정말 그 신약이, 예, 완성이 돼서, 예, 정말 빅히트를 하게 된다면 뭐 그야말로 대박이죠. 그죠? 예. 재무제표가 확 달라지는 거죠. 예, 상용화하면서. 그래서 미국은 보통 임상 삼 상이 돼도, 예, 주가가 뜨지 않는 경향을 많이 보여요. 보통. 예, 대개. 예, 대개라기보단 대부분이라고 바꾸겠습니다. 대부분 그래요. 그리고 시판이 될 때, 그때 이제 주가가 폭등하기 시작하는데, 우리나라는 막 이상부터 움직이죠. 일상은 요새는 뭐 꼼짝도 안 하고, 일상은 뭐 의미도 없죠. 그래서 이상하면 살짝 움직이죠. 그리고 삼상 시작도 안 했는데 들어갈 거다 이래도 막 상한가하고 막 그런 경우가 많아요. 예. 자, 셀트리온 차트를 한번 분석해 볼게요. 삼형제 차트를. 뭐, 어, 얘는 뭐 역사는 좀 있죠. 헬스케어는 상장한 지 얼마 안 됐지만, 자, 이렇게 보시면 꽤 있어요. 이천오 년부터 약 지금 십오 년간 상장을 유지하고 있고, 뭐 이천 원짜리 때도 있었고, 뭐 삼십팔만 오천 원까지도 올라갔었어요. 그죠? 예. 자, topline은 언제냐면 여기에요. 이천십팔 년 삼월이죠. 이때부터 사실 이제 나왔던 얘기가, 예, 뭐예요? 무역 전쟁이죠. 예. 무역 전쟁이란 말이 처음엔 마찰 뭐 이랬을 거예요. 그죠? 그리고 뭐 관세부가 왜 그러나, 예, 댓글들은 그랬죠. 다 에이 아니야. 늘 그랬어. 중국하고 미국은. 무슨 관세야. 그럴 일 없어. 근데 뭐 실제로 뭐 난리가 났죠. 예, 그죠? 그 이후부터 예, 시월부터는 뭐 정말 뭐 예, 위기감을 더 고조시켰고, 예. 그러면서 사실 뭐 바이오 거품 얘기도 많이 나왔죠. 예. 시총 큰 애들부터 내던지기 시작하죠. 예. 대세 상승이 될 땐 어때요? 시총 큰 애들부터 사들이기 시작해요. 그죠? 예. 올리기 위해서. 예. 그죠? 그리고 예, 위험한 일이 닥칠 때는 대세 글로벌 증시에 시총 큰 애부터 던지죠. 왜? 그만큼 기, 거기 들어가 있는 돈이 많잖아요. 그죠? 비율이 높기 때문에, 포션이 높기 때문에. 예. 그러면서 예, 뭐 바이오 거품 얘기도 나오면서 슬슬슬슬 밀리죠. 뭐 우리가 추세선 긋는 뭐 방법은 잘 아실 텐데 이렇게만 추세선을 대충 그려봐도 어때요? 예, 여기서부터 한 번도 제대로 반등해 본 적이 없어요. 그죠? 예, 여기가 저점이 아닐까라고 좋은 자리였어요. 그죠? 여기도 마찬가지죠. 여기는 뭐 triple bottom이라고 하죠. 다중바닥. 예. 여기는 뭐 쌍바닥. 여기를 밑으로 가는 쌍바닥을 쳤음에도 불구하고 추가로 하락했어요. 그건 뭐 잘 아시다시피 유월에 칠월에 유월 칠월에 장이 굉장히 안 좋았죠. 예, 그죠? 글로벌 증시가 무역전쟁 뭐 예, 끊임이 없을 거다라는 뭐 리포트들도 나오면서 여름에 사실 안 좋았던 것은 사실이에요. 예. 자, 얘도 뭐 예, 지수 편입돼 있고 코스피 이백 종목이기 때문에 예, 어, 뭐 피할 수는 없죠. 얘도. 그죠? 예, 거래소에서 예, 매도세를 피할 수는 없었을 거예요. 예. 자, 그러면서 이제 예, 어떤 자리에 오게 되냐면요. 예, 요런 자리에 오게 돼요. 예, 요런 자들이 어디냐? 조금 더 차트를 늘려보면, 자, 여기 언덕이 있고 여기 언덕이 있죠. 그죠? 예, 여기 언덕, 여기 언덕. 자, 즉 요렇게 눈대중으로 봐도 한 십오만 원 밑에서 십삼만 원 정도는 뭐예요? 약간의 매력이 있는 구간이라는 얘기죠. 그죠? 예. 그러면서 자, 요 구간을 한번 찾아가 볼게요. 여기. 자, 요런데. 그죠? 여기를 이탈하면서는 거래량이 제법 나와요. 자, 이탈 거래량이기도 하죠. 이거는 음봉에 십일 퍼센트가 빠졌어요. 예. 자, 그리고 이날은 예, 본, 보합까지, 그러니까 강보합까지 왔네요. 근데 거래량이 어마어마하죠. 예. 이제 실제로 이제 물량이 도는 거죠. 예. 손바뀜이 일어난다는 얘기예요, 결국엔. 자, 여기서 여기까지 엄청 급등했느냐? 예, 뭐 적게 오르진 않았죠. 자, 육만 원 올랐어요. 그죠? 예, 육만 오천 원. 예. 자, 그러나 어때요? 추세선을 좀 이제 돌리려고 한다는 거예요. 예. 이 추세선을, 그죠? 예, 이 추세선을 이렇게, 그죠? 요걸 좀 더 연장해 보면, 자, 요렇게 되겠죠. 예. 자, 하락의 추세선의 특징은 뭐가 있냐면요. 예, 돌파한다고 그냥 빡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돌파했다가 다시 회귀해요. 밑으로. 예, 그러다 이걸 다시 이탈해버려요. 그리고 돌파하다가 예, 또 회귀를 하고, 예, 이런 특성을 가지죠. 요런 데 나왔다는 거죠. 짧게. 그죠? 예, 높이 솟았다 이렇게 되면 좀 위험성이 있었는데 얘는 기술적으로 뭐예요? 예, 살며시 올라왔다 내려왔다는 거죠. 예. 그리고 지금 뭐, 예, 뭐 이제 에프오엠씨 들어가는데 오늘 밤부터 예, 금리 인하 가능성도 일단 높고, 그죠? 뭐 파월의 입에 따라 뭐 좀 많이 달라지겠지만 어쨌든 뭐예요? 예, 연말 랠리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게 오늘 뭐에서 나타났냐? 에스앤피 오백이 신고가를 갱신했다는 거에 또 나타났단 말이에요. 그죠? 예, 그런 걸 감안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 폭에서 한번 올라왔다는 거, 기술적으로도. 자, 그러면 예, 추세 변환을 위해서는, 완전한 변환을 위해서는 어떤 일이 있, 있어야 될까요? 이전에 의미 있는 고점을 돌파해야 되겠죠. 바로 이 자리죠. 그러면. 그죠? 요 자리란 말이에요. 이십일만 오천 원, 이십이만 오천 원. 그러니까 요 사이를 어떻게 깔끔하게 돌파해 주느냐가 완전한 대세 흐름을 좌우할 수가 있겠죠. 예. 자, 이십일만 오천 원, 이십이만 오천 원까지는 예, 일단은 순항을 하고 보겠죠. 머리는 디, 들이밀겠죠. 그죠? 그럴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예. 셀트리온이 뭐, 예, 나쁜 회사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죠? 예. 설, 그, 그야말로 뭐 바이오들 사실 정말 깡통주들도 많고 잡주들도 많잖아요. 시총 큰 애 중에서. 네, 셀트리온 좀 격이 다르다는 거죠. 그죠? 예. 그리고 이미 코스피에서 시총 사 위. 예. 뭐 쉽게 버리고 갈 수도 없고, 예. 그렇다고 어려울 때는 또 쉽게 알, 안고 갈 수도 없는 그런 사이즈를 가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죠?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보시면 셀트리온 삼형제는 사실 다 같이 움직이죠. 예. 뭐 셀트리온은 막 한 십 퍼센트 오르는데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막 뭐 이십 퍼센트 내리고 이런 경우는 없어요. 거의 같이 움직이죠. 삼성전자랑 삼성전자 우선주 세트의 공식처럼 거의 비슷하게 움직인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자, 얘도 마찬가지로 대세 하락을 계속했죠. 근데 얘는 좀 특징이 다르죠. 뭐냐면 상장한 지가 셀트리온만큼 되지 않았어요. 얘는 이천십칠 년, 아까 셀트리온 이천사 년이었죠. 오 년. 예. 여기 상장에서 얘는 줄 슈팅을 다 줬다는 거예요. 얘는 파동으로 줬죠. 그냥. 그죠? 예. 추세가 아닌 파동으로 콱 올렸어요. 사파 주면서. 그리고 예. 아까 추세 방식이 아닌 파동 방식으로 빠졌죠. 예. 지그, 재그, 지그, 재그, 지그, 재그하고 여기서 멈췄어야 되는데 이거는 뭐예요? 시장 탓이죠. 예. 시장 탓. 예. 시장이 추가 하락을 시켰기 때문에 굉장히 안 좋았죠. 그리고 여기서부터 사실 오, 유월에 바이오가 상당히 많이 무너졌어요. 그죠? 뭐 도덕성 얘기에 뭐 실적 문제 나오고 또 회계, 그죠? 예, 그리고 뭐 어, 삼성바이오로직스가 또 회계 문제를 예, 일 년째 지금 공방을 끌고 있잖아요. 예, 그러면서 예, 예, 다른 바이오 문제들 좀 나왔었고, 그리고 최근에는 뭐, 예, 특히 여름에는 뭐예요? 예, 줄매도세였죠. 예, 계속 매도, 공매도 때린 거, 숏 커버링도 안 들어오고 그러면서 수급에 굉장히 눌림이 컸단 얘기예요. 예. 이럴 때마다 사실 불안한 리포트들은 많이 나온다는 거죠. 그죠? 예, 뭐 진정 바이오가 뭐냐, 대세냐, 뭐 이러면서, 그리고 예, 다 뭐 허상 아니냐, 예, 제대로 된 회사 있냐, 뭐 이러면서, 예. 그러면서 그런 리포트들도 많이 나오겠죠. 뭐, 뭐 옥석 가리기, 예, 뻔한 리포트들이에요. 예. 자, 그러나 주식은 뭐예요? 결국엔 수급과의 싸움이에요. 예, 수급과의 싸움이에요. 예. 바이오가 실적 베이스로 움직였다면 지금 뭐 얘가 이 가격에 있을 수 있을까요? 그죠? 아니죠. 예, 주식은 성장성이고, 그리고 뭐예요? 미래지향적이고, 그리고 경기 선행지수라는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일 주가도 예, 개별 종목은 뭐예요? 미래를 반영한다는 거예요. 결국엔. 그죠? 예, 미래에 투자하는 거기 때문에. 자, 얘도 기술적으로는 역시나 마찬가지죠. 여기 올라왔던 자리, 올라왔다 지지했던 자리, 여기 언덕 라인, 요런 데가 기점이 됐죠. 오만 천오백 원이에요, 거기가. 예. 거기를 근데 여유 있게 깼죠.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여유 있게 깨고, 예, 추가 하락을 좀 했어요. 그리고 예, 이제 붙어 올라오죠. 그러니까 얘는 오만 천 원 정도가 매우 중요한 자리예요. 예, 지금에서. 얘도 추세선을 여기 연결했을 때 한번 확 올라왔어요. 근데 셀트리온하고는 좀 다르죠. 셀트리온은 이쯤에서 한번 커버리지하고 밀렸다가 되밀렸다가 또 올라왔다가 지지 확인하고 지금 이 정도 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좀 더 느려요. 셀트리온보다 느리다는 거. 예. 하지만 얘도 예, 이제 추세선을 벗어나려는 거고, 예, 그리고 이평선 관점에서 보면 얘는 뭐예요? 이제 장기 이평선을 하나하나씩 먹어가죠. 백이십일 선, 이백일 선, 그리고 삼백일 선을 앞두고 있고요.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근데 아직 백이십일 선만 딱, 예, 올라탄 상태예요. 그죠? 이백일 선, 삼백일 선 아직 더 위에 있죠. 예, 요런 장기 이평선과의 싸움, 예, 요런 것도 주목해 볼 만하다는 거죠. 예. 셀트리온 제약은 뭐, 예, 조금 더 시총이 낮기 때문에 얘는 뭐 아직 추세선을 제대로 복귀는 못했어요. 이게 눈대중으로 봐도 어때요? 아직이죠. 예, 아직이에요. 그리고 밑으로도 예, 이렇게 평행 추세선이 되는 거죠. 예. 여기 급등은 더 좋았죠. 왜? 낮으니까, 시총이 낮, 낮기 때문이죠. 여기 슈팅은 좋았단 말이에요. 거의 여덟 배가 올라왔으니까. 그죠? 예. 자, 근데 얘는, 얘도 마찬가지로 뭐예요? 올라온 지역이죠. 여기. 여기서 지지가 나왔어요. 결국 삼만 원에서. 예. 그렇기 때문에 일단 얘도 예, 요런 데까지, 예, 오만 원까지의 뭐 진격은 뭐 거의 확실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예, 그리고 얘는 추세를 바꾸려면 그걸 더 장기적으로 봐야 되겠죠. 그죠? 그리고 얘는 아직 예, 순서대로죠. 결국 큰형, 예, 큰형인 셀트리온은 삼백일 선 앞에 있고, 예, 둘째 형인 예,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이백일선 앞에 앞 목전에 두고 있고, 예, 그리고 막내인 셀트리온 제약은 백이십일선 앞에 있다라는 거. 요렇게 이제 어느 게 예, 대장이고 어느 게 예, 막내인지 이렇게 좀 티가 나는 그런 성향을 보고 있죠. 예. 요렇게 셀트리온 삼형제 분석을 좀 마쳤고요. 예. 추세는 예, 주식에서 추세와 파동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예. 추세를 잘 확인하시고 예, 이평선들 돌파와 그리고 어, 외인들 수급도 좀 체크하시면서 예, 셀트리온 예, 대응을 잘 하시면 또 좋은 수익을 낼 수 있을 거라고 예, 그렇게 봅니다. 자, 이상으로 예, 오늘 어, 셀트리온 관한 얘기를 마치겠고요. 추가로 궁금하신 사항이나 저와 함께하고 싶은 분들은 하단 링크를 클릭해서 무료 카톡방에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